이 사회에서 안 좋은 소리를 듣게 된다. 그러면 상처를 입는다. 내가 안 좋은 소리를 듣게끔 지금 만드는 결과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받아들여야 된다. 그걸 안 듣는 방법을 찾으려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이 환경들을 어떻게 해서 이런 소리를 듣게 되는가를 찾는 것이 앞으로 안 듣게 만들 수 있는 길이다. 내가 사는 게 어떻게 했길래 지금 이런 소리를 듣는가? 나한테로 와서 이걸 풀어야 된다. 내가 사는 방법이 바르게 됐다면 나는 절대 안 좋은 소리를 듣지 않는다. 안 좋은 환경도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사는 방법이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게끔 지금 살았으니까 상대는 지금 내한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안 좋은 소리는 처음부터 강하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조금 안 좋은 소리를 들었는데 이걸 또 어, 내가 방치를 했다. 그러면 강한 걸 듣게 되고, 이걸 또 방치를 했다. 그러면 강하게 듣게 되고, 이렇게 하고 결국은 내가 상처 입을 정도로 안 좋은 소리를 자꾸 듣는 사람이 되는 거죠. 내 자신을 갖추지 않은 사람. 이 사람은 그 소리를 들으면서 채찍질을 자꾸 맞아야 된다. 안 좋은 일이 오지 않게 할 수 있는가는 정도로 풀어야지, 어, 우리가 사도로 풀어가지고는 이거는 임시방편은 될 수 있어도 더 크게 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하는 거죠. 안 좋은 환경이 일어났을 때 그런 소리를 내가 들었는데 누가 힘드냐? 들은 사람이 힘들어요. 한 사람은 그냥 해버리는데 아픈 거는 들은 사람이 아파요. 아픈 사람이 환자고 아픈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그 환경이 오는 것이지, 잘했는데 그것은 절대 오지 않는다. 자연의 법칙이다. 내가 어려운 일을 겪었다면 빨리 내한테서 풀어라. 다른 사람이 잘했다라는 것이 아니고 잘못한 것도 그 환경들이 내한테 온 것은 내 거부터 내가 풀어야지 남을 탓하려 해서는 안 된다. 남을 탓해버리고 디기 이렇게 해버리면 그 사람은 수고버려가지고 이제 안 하면 되지만 나는 나를 또 못 찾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 일이 또 문제가 되는 거야. 후천시대는 어떻게 사냐? 우리한테 이렇게 주던 것을 이제는 이걸 바르게 쓰는지 그 점검부터 시작을 한다. 내한테 많은 재물을 줬지만 이 재물을 바르게 쓰는지, 사람을 너한테 많이 줬다. 그럼 이걸 바르게 쓰는지, 너한테 많은 재주를 줬는데 이걸 바르게 쓰는지, 어, 이게 지금 점검이 들어가는 거죠. 이 대한민국에부터 시작을 합니다. 바르게 서지 못하고 있다면 걷는 시대, 걷는다라는 거예요. 많은 걸 줬는데도 바르게 서지 못하면 이건 걷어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일이 지금부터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벌써 시작을 했고 앞으로 계속 할 것이고 이건 시작밖에 안 됐어요. 남보다 내한테 뭔가가 낮게 준 게 있다면 이걸로 갖고 더 질량 있는 일을 하라고 준 거지, 네 잘났다고 네 잘 서라고 준 게 아님을 알아야 된다.
선천시대는 키워주는 시대고 후천시대는 운용하는 시대. 너한테 많은 친구를 주고 사람을 인연을 줬는데 바르게 운용하지 못한다면 전부 다 정리한다 이 말이지. 주던 거에서 네가 만들어라. 인연을 주는 거에 의지하면 안 되고 내가 인연을 만드는 것이다. 만드는 것은 사람을 이롭게 했을 때 내 인연이 된다. 근데 이롭게 한 게 아니라면, 내가 금덩어리를 이만한 거 주니까 이롭지 싶었는데 이롭게 된 게 아니라면 내 사람이 절대 안 된다. 내하고 인연이 안 돼. 떠나지. 돈이 없으니까 돈을 빌려줬다. 이 사람 분명히 떠납니다. 그걸 내가 좋은 일을 했다라고 생각한다면 너한테 사람이 남아있길 바라지 마라. 누가 이렇게 오더라도 인연으로 와가지고 내한테 어려운 말을 한다든지 이런 행동을 하거든. 그걸 고마워 여기해야 된다. 내를 가르쳐 주는 거니까, 내 상태를 지금 가르쳐 주는 거니까 고마워해야지 이것이 바르게 찾아 들어가는 것이지. 지가 뭐 내, 내한테 자꾸 그런다고 이, 자꾸 남을 탓해버리면 이건 바르게 안 가기 때문에 인생이 자꾸 꼬이간다. 이제부터 내한테 그런 일이 있다면 주위에서 아직까지 내를 일깨워 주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걸 이해해 들어가는 폭이 조금 다르다면 내가 백 일만 그렇게 노력을 하면서 상대들을 대하면 그런 일이 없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깨우쳐라고 그런 걸 지금 일으켜 주는 건데 깨우친 사람을 자꾸 매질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못 깨우치고 남을 탓하면 자꾸 그런 일이 오는 거죠. 아픈 거는 내가 겪었다면 내 공부시키려고 한 것이니까 내 거부터 잡아라. 남을 탓하지 말고. 남은 또 남대로의 잘못인 게 있다면 자연에서 알아서 다스릴 테니까 내 거부터 찾아서 내만 바르게 가면 된다. 겸손 안 해도 됩니다. 겸손 안 하면 네가 가지고 있는 걸 다 잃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조금씩 노력하면 됩니다. 오버하면 안 돼. 너무 하려고 그러면 망각에 다른 짓을 하거든요. 조금씩 하는 겁니다. 겸손 많이 안 한다고 해가지고 니를 혼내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알았다, 노력한다. 이거는 이제부터 자연이 너를 보살핍니다. 절대 어려워지지 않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노력해라. 아니, 여기 질서입니다. 지금 내가 재산 안 잃으려면 막 퍼뜩 노력해야 되겠다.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알았으니까 조금씩 잡아간다. 요렇게 하면 시작한 겁니다. 시작한 사람은 보호합니다. 겸손하기 싫은 사람은 하지 마라. 그 대신 네 거 다 내놓으면 된다. 네 거는 네 게 아니에요. 이 사회 거지. 겸손하게 사람을 대할 줄 아는 사람이 그걸 유지하고 이끌고 갈 수 있게끔 돼 있는 것이다. 이건 사회 거지 너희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백성을 모르고 임금을 하려고 한다고 되나요? 몇 년은 호의호식할지 모르지만 그거는 피바람으로 네가 이 세상을 마지막으로 가야 된다 이 말이거든. 사회는 정확하게 운용할 테니까 절대 사회 탓하지 말고 내 자신들의 노력하는 것만 우선하고 가면 대한민국은 엄청나게 빠른 시간에 변하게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교만과 겸손이 어떻게 다르냐 하면, 우리가 버릇이 잘못 그 들어가지고 성장을 하다 보면 내가 물질이 없을 때는 겸손한 것 같고 내가 물질이 많아지면은 교만해집니다. 잘못 버릇을 들여가지고 내가 성장을 하다 보면 물질이 작을 때는 저 겸손한 사람 같은데 이 사람이 물질이 조금 가짐으로써 교만해진다라는 거죠. 그럼 내가 지식이 없을 때는 겸손한데 지식을 조금 갖춤으로써의 너는 잘났다고 교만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내가 얼굴이 좀 못났을 때는 고개를 숙이고 다니는데 얼굴이 좀 이뻐지니까 바닥 들고 교만해지는 거죠. 교만은 요렇게가 생긴다. 네가 성장의 버릇을 잘못 들이고 인성 공부를 안 하고 성장하다 보면 네가 뭔가 힘을 갖추었을 때는 교만해져 가지고 어느 정도 힘을 주니까 교만한 것이 어느 선을 넘으니까 너의 그 주었던 걸 싹 걷어내는 게 사기당하기도 하고 오만 일이 다 벌어지는 거죠. 이래서 네 교만을 꺾는다라는 겁니다. 요래서 우리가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건강도 해치고 교만하면 건강도 해치고 가진 것도 내놓아야 되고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이게 교만이에요. 어릴 때부터 인성을 잘 가르치는 이유가 교만해지지 않게끔 가르치는 거예요. 비굴하게 하는 거는 겸손이 아니에요. 비굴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비굴하지 않는 것은 상대를 존중하니까 내가 겸손하다 이 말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상대를 존중해야 돼. 상대를 존중하지 않으면 상대로부터 내가 존중받지 못한다라는 걸 이걸 철저하게 인식을 해놔야 됩니다. 내가 거러지를 존중하지 않으면 거러지한테 존중받지를 못해요. 무식한 사람한테 내가 존중하지 않으면 내가 무식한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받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평등하다 하니까 어떻게 잘못 알아가지고 안 평등합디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하는 질량이 따로 있을 뿐이지 평등한 겁니다. 어째 우리는 쇠가 빠지게 노력을 해도 돈을 안 주는데 어째 평등합니까? 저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도 부자가 되는데 어찌 그게 평등합니까? 부자가 되는데도 이유가 있고 돈을 안 주는데도 이유가 있는데 우리는 그걸 모르는 겁니다. 우리한테 돈을 안 줄 때는 이유가 있어요. 공부를 시키려고 돈을 안 주는 겁니다. 지식인한테 돈을 안 줄 때는 이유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식을 안 갖춰서도 내한테 돈을 안 줄 때는 네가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경제를 안 주면 너는 경제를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할 사람이기 때문에 노력을 하면서 누구한테 교만 떨지 않고 겸손하고 이렇게 해야지 내한테 이득이 오는 거를 지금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인한테 돈을 안 주는 것은 너의 지식을 다 갖출 때까지는 돈을 주면 지식을 못 갖춰요. 그래서 부잣집의 그 자제들이 공부가 잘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것도 이 자체를 잘 풀면 공부가 굉장히 쉽게 됩니다. 우리가 겸손을 하려 그러는데 겸손이 제일 안 되는 거예요. 겸손의 법칙을 모른다.
잘못 알고 하고 있으니까 잘 안 되는 겁니다. 겸손은 어떻게 해서 겸손이 되느냐? 상대를 존중하라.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네가 겸손하려고 들지 말고 상대를 존중하라는 것이요. 저절로 겸손이 되게끔 돼 있는 것이다. 근데 상대를 존중하는데 상대를 존중하는 법칙을 또 몰라요. 이걸 못 배워서 내가 보니까 상대를 존중하는 법칙은 윗사람이 아래 사람을 존중하는 것이다. 아래 사람이 윗사람을 존중하는 게 아니에요. 윗사람이 아래 사람을 존중하는 겁니다. 갑이 을을, 또 윗사람 가니까 또 잘못 잣대를 갖다 댈까 봐 요 쐐기를 박아 놓을 테니까 갑이 을을, 나는 돈이 없으니까 나는 윗사람이 아니잖아요 이러잖아요. 너는 지식으로 갑 아니냐, 너는 경제로 갑이고 너는 재주가 갑이지 않냐. 모든 것의 환경에 나는 네가 앉은 자리가 갑이지 않느냐. 갑의 질량들을 이제 따질 때입니다. 무엇이 갑이냐 이거죠. 갑이 을한테 존중해야 된다. 그럼 갑이 을한테 어떻게가 존중을 왜 해야 되냐? 갑이 을이 없으면 네가 갑이 될 수 있냐? 자연의 법칙이 나오는 겁니다. 을이 없는데 네가 어떻게 갑이냐? 을이 있어서 네가 갑이 돼 있느니라. 을의 희생의 에너지로 네가 갑이 돼 있다. 그러니 을을 존중해야 되는 것이다. 못 배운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 나는 잘 배워놓은 거예요. 근데 못 배운 사람을 무시한다면 너는 네 할 일을 하지 아니하고 경제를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은 경제를 일으키려고 노력을 하고 희생자가 있기 때문에 너가 경제를 가지고 있는 것이야. 그래서 경제의 을을 존중해야 돼. 자연의 이치는 알아야지 우리가. 임금이 있다면 백성들이 있어 임금입니다. 백성들을 싹 빼버리면 너는 임금 아니에요. 네 혼자지. 백성이 있어 임금인데 어째 백성을 함부로 대하는 거. 왕조들이 무너진 것들 우리는 역사를 안 배웠느냐 이 말이죠. 지금 우리 자신들이 어떤 분야든지 갑이 돼 있다면 우리 아래 사람이 있는 겁니다. 이분들을 존중해야 돼요. 존중하라니까 또 존중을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또 물어야 될 판이야. 상대를 이해해 주어라. 내보다 의리하는 행동을 조금은 이해해 주며 가라. 을이 조금 잘못한다고 해서 그걸 갖다 내가 썩내고 하지 말고 이해하고 가라는 거죠. 요것만 해도 존중이 됩니다. 겸손은 아래 사람들한테 하는 겁니다. 아래 사람들은 그러면 이 사람한테 겸손 안 해도 됩니까? 난 좀 반문 올 것 같으니까. 아래 사람은 그럼 이 사람한테 아무 때나 뭐 해도 됩니까? 해도 됩니다. 이 왜 이런 법칙이 되느냐? 윗사람이 내한테 겸손하지 않았다면 아래 사람은 겸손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윗사람한테 달라드는 거예요. 이거는 겸손하고 다른 겁니다.
이제 아래 사람한테 내가 겸손하게 할 일을 잘했다면 아래 사람이 정확하게 나오는 것은 뭐가 나오냐? 윗사람을 존경해요. 존경. 윗사람한테는 겸손하는 게 아니고 존경하는 것이다. 존경은 윗사람이 아래 사람한테 어떻게 했느냐 따라 일어나는 거예요. 갑이 을한테 어떻게 했느냐? 을은 윗사람한테 존경하게 돼 있다. 이게 답이 오는 거예요. 아래 사람은 누가 금방지기 윗사람한테 겸손하단 말이야. 네가 있는 대로 대해. 있는 대로. 아래 사람은 있는 대로 하는 것이고 아래 사람도 네 아래 사람이 있잖아. 여기에는 겸손해야 되는 겁니다. 그 아래 사람은 그 밑에한테 겸손하고 네 아까라도 끌고 그래도 돈이라도 벌어갖고 사는 사람은 거지한테 겸손하고. 겸손이라는 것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고 존경이라는 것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옵니다. 우리 중산층은 아래 백성들한테 존경받는 삶을 살아야 너희들 삶이야. 그 백성들한테 존경받는 중산층들은 상층에서 당신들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는 것이야. 우리 직장에서도 위층이 있고 중간이 있잖아. 중간 관료들이 아래를 내가 존중을 하고 잘 이끌고 가면 아래에서 전부 다 나를 따라요. 그 힘이 내 힘이 돼서 위에서 나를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질서예요. 이걸 이 사회가 아직까지 정리를 못하고 있다 이 말이죠. 이게 대한민국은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 나가기 위해서 인류에서 살아나가는 방법들 이걸 전부 다 가지고 들어와서 우리는 이걸 흡수해서 우리가 해본 거예요. 이제 이걸 연구한다라는 것은 이걸 잘 정리해서 이 사회 질서를 맞게끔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주면 이것이 인류로 문화 수출이 되는 겁니다. 인류에 지금 이걸 모르고 있어요. 이럴 때 이런 책을 하나 잘 꺼내가지고 영어로 가지고 중국어로 이 발간을 해갖고 내주면 국제사회가 난리가 납니다. 국제사회는 요런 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요런 문화 콘텐츠를 기다리고 있다. 인자는 이게 논문이 나와가지고 이런 책들이 나와가지고 인류에 다시 이게 정리를 잘해서 내주는 것이 인류에 감사하고 인류의 노고를 치하하고 인류의 백성들이 바르게 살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이것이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거예요. 능력이 있어야 겸손해지는 거예요. 능력이 없는 자는 겸손하지 마라. 하려고 해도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객기입니다. 능력 없는데 뭐로 겸손할래? 능력이 없는데 뭐로 겸손할 것이야? 내가 질량을 갖춘 걸로 가지고 겸손하는 겁니다. 돈이 있다면 돈으로 가지고 겸손하는 것이고 돈이 없는 사람들한테 내가 지식을 갖췄다면 지식도 능력이에요. 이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지식이 모자라는 사람들한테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힘이 있는 사람은 힘이 없는 사람한테 겸손해야 되고 무엇이든지 내가 가진 능력으로부터 아래로 겸손하는 것이다. 능력이 없는 사람은 아래 사람이에요. 아래 사람은 위로 겸손하지 못한다. 분명히 답 줬습니다. 아래 사람은 위로 겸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만일에 경제가 없는 사람이에요. 경제가 없는 사람은 경제를 가진 사람한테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친절하게 대해야지. 잘해야죠. 경제를 가진 사람한테 우리는 잘 대해야 되는 거예요. 잘 대하면 어떻게 되냐? 경제를 가진 사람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쓸 것들도 그 사람들이 다 조금씩 조금씩 이래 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길을 또 인도해 줄 수도 있고, 가진 사람들이 우리 없는 사람보다 길을 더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으려면 친절하게, 그는 겸손 아닙니다. 그분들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경제가 없는 사람은 경제를 많이 가진 사람을 인정을 해야 돼요. 근데 인정을 할 거는 하고 그분들한테 예의를 잘 갖추어야 된다. 예의를. 이거는 겸손이 아니에요. 겸손하고 예의는 틀린 겁니다. 예의는 밑에서 위로 예의를 잘 갖추어야 돼요. 윗사람을 잘 대해야 된다 이 말이죠. 능력을 가진 사람은 나의 윗사람이에요. 네가 골프를 안 배우고 싶으면 골프 잘 치는 사람이 내 윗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의를 갖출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골프를 내가 배우려면 예의를 잘 갖추어야 골프를 잘 배워줘요. 바둑을 배우려면 바둑을 잘 두는 사람한테 예의를 잘 갖추라는 거죠. 그러면 바둑을 잘 배워줘서 네가 덕됩니다. 없는 사람은 있는 사람한테 잘 대해야지 네가 덕되게 돼가 있거든요. 지식이 많은 사람한테 무식한 사람이 함부로 대들면 예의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러면 덕이 돼요, 안 돼요? 답은 요래 찾는 거예요. 답은 있는데도 만질 줄을 모르면 답이 아닌 것 같은 거라. 자연에는 정확한 법칙이 있는 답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배우지 못했던 거죠. 기초를. 우리가 경제를 함부로 해봤다면 너는 경제가 모자랄 것이다. 경제를 아주 대단하게 보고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은 경제를 그 사람한테 주는 겁니다. 지식을 갖추기를 대단하고 중요하게 여기면 그분한테 지식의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 재주를 대단하게 아끼면 그 재주를 그 사람한테 줘요. 근데 그걸 무시하면 너한테는 그걸 안 줍니다. 근데 무시하고 살았기 때문에 언젠가 그거가 너한테 필요한 거가 있을 때, 이럴 때는 경제가 우수해지는 거죠. 어, 그럴 때는 경제를 가진 사람한테 함부로 대하지 말라.
우리가 낮추는 거하고 겸손한 거하고를 분별을 바르게 해야 돼요. 그거 비슷한 것 같거든요. 겸손하고 낮추는 거하고. 겸손하고 낮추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로 틀립니다. 하심은 낮추는 거죠. 낮추는 거는 내가 높다 하기 때문에 낮추는 거예요. 겸손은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겸손이야. 사람한테 애를 갖추는다. 나도 사람이면은 존중을 받아야 될 거 아닌가 봐.
그러면 상대도 사람이니까 내가 존중해야죠. 존중하는 게 겸손이라고 하는 겁니다. 상대를 존중한다. 존중을 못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내 아상이 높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하심해라. 이거는 맞지 않아요. 하심해라는 억지로 하는 거라. 하심해라고 하니까 예 알겠습니다. 입을 꾹 다물고. 그거는 억지로 누른 거지. 나중에 언제든지 티 나옵니다. 푹 찌르면 건드리면 티 나와. 그래서 하심 마한 스님들 있잖아요. 지 핸디캡을 딱 찌르면요. 빡 하면 네가 중해라 이렇게 보거든요. 수행이 그래 많이 됐다고 하면서 그 수행 한 개도 안 돼. 누른 거지. 이자문 거고 미루고 피한 거예요. 피한 거는 네 공부 되지 않는다 이 말이야. 내 공부를 하려면 내 거 이 모자란 부분을 여기에다 올려놓고 요거를 따서 이해를 해갖고 처리를 해야지 정확하게 공부가 된 거지. 요걸 제끼놓고 안 보고 있다고 공부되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평생 가도 안 되고 삼천 년을 살아도 안 돼 이건. 요걸 갖고 공부하는 거예요. 참선을 할 때 뭐가 나와요? 잡념이 떠오르죠. 잡념. 제일 먼저 일어나는 게 잡념이에요. 시키는 사람이 어떻게 시키대? 잡념을 버리라고. 참 이거 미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짓을 하느냐면 농띠지기라 요러는 거거든요. 농띠지기라. 딱 떠오르는 이게 네 공부예요. 요거를 풀어야 그 다음 게 풀려. 요걸 딱 잡아야 돼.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 잡념처럼 느껴지지만 이것이 맥혀갖고 네가 안 풀리고 있는 거야. 돈 꾸고 가갖고 되게 애미기 갖고 안 주던 거 이런 것도 생각나고, 내가 용서를 못하는 거 용서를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나고, 뭔가 이상한 이런 게 생긴단 말이죠. 이것이 네 하두고 최고 큰 공부기 때문에 떠올란 겁니다. 이걸 바르게 풀어야 돼. 예를 들어서 상대가 내한테 욕을 엄청나게 막 해갖고 내가 막 크게 싸웠다 이거지. 싸워가지고 원수가 졌어. 그게 딱 올라와가지고 아이고 생각 안 할란다 이거 요래 해버리면 큰일 나는 겁니다. 이걸 정확하게 풀었을 때 어떻게 되냐. 상대하고 내가 싸운 것은 내가 뭔가 이해를 못하면서 잘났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걸 부딪혀가지고 지금 일어나갖고 싸움이 일어난 거예요. 그럼 이, 이걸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하려고 달라들면 용서가 되나요? 용서가 아니고 내 못났음을 알고 내가 내 자신을 채찍질을 하고 내가 못난 거를 깨달을 때, 그럴 때 이게 풀린다. 내가 못나서 일어나는 게 싸움입니다. 싸움은 내가 지식을 갖췄고 내가 실력이 있다면 절대 싸움을 하지 않는다. 무식하니까 싸우는 겁니다. 이 싸우는 사람 보니까 조합이 돼요? 그는 무식하게 보이는 거예요.
싸움을 격렬하게 할수록 절에 천하에 무식하게 보이는 거라. 조금 싸우면 조금 무식한 거고 많이 싸우면 많이 무식한 거고 요거거든. 내가 이렇게 해서 상대를 용서할 게 아니고 내가 못났으면 스스로 자책을 하고 내가 앞으로 왜 이렇게 못난 짓을 했을까 가지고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야. 내가 이걸 하나 따게 되면 세상의 사람들을 전부 다 미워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해소가 됩니다. 이게 잡념이라고? 떨어버리라고? 이걸 해결 못하면 한 칸 그 다음 걸 못 가. 절대 안 보이거든. 작은 게 하나 내 막을 가리면 그 다음 건 두 번 다시 못 보는 게 인간이에요. 상대가 잘못이라고 생각했던 거를 내가 진짜 상대가 잘못인지 내 잘못인지를 빨리 이걸 찾아내야 된다. 내 잘못 없이 꼬이는 법은 절대 없다. 상대는 대역을 하러 온 것이지 나를 치러 온 것이고 내를 위해서 상대가 왔음을 알아야 되는데 내가 이걸 깨달고 나면 그 사람이 얼마나 고마운 사람이었었는데 내가 거기에다 헐뜯었으니 이 내 못남을 씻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걸 하나 깨고 나니까 내가 얼마나 겸손해지는지. 이건 하심이 아니야. 하심은 잘났는데 참아라, 잘났는데 눌러라 이 말이거든. 내라 내라 갖고 자꾸 그래도 이 기득하라 이러는 거. 왜 이게 되나요? 지금 조금만 기드가 저쪽에서 조금 독하게 나오면 대판 들고 일날 낀데 더 참았다. 이, 이, 이거는 아니에요. 겸손은 내가 공부를 하면서 스스로 일어나는 겁니다. 내 실력이 갖춰지면 정확하게 겸손해져. 내가 잘났기보다는 상대를 알고 상대 고마움을 아는 거야. 인간은 누구든지 어떤 인간이든지 내 앞에 다가와서 욕을 하든 내한테 퍼붓든 내한테 뭐 고구마를 주든 다 내한테 고맙게 오는 거야. 고맙게 오는 거지 절대로 내를 해하려고 오는 법이 없다. 근데 우리의 판단으로 내한테 해댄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는 내 못난 만큼이야. 뭔가를 금덩어리만 주는 것이 우리한테 이로운 건 줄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몽디를 들고 와서 한 대 때려주는 것도 우리한테 엄청나게 고마워. 금덩어리보다 더 고마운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런 걸 지금 분별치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을 할 때 내한테 오는 떠오르는 잡념이 이것을 풀지 않으면 너는 한 발을 못 나간다. 칠백 년을 앉아 있어도 안 돼. 절대로 수행 안 됩니다. 아, 된 사람 내한테 될 거야. 내가 옆구리 한번 실러 볼 테니까. 하나도 안 됐어. 내가 사람 대접을 받아야 되는 것처럼 난 또 사람이니 존중해야 되는 건 내부터 해야 돼. 내부터. 내부터 존중하면 상대는 존중하라 않게도 내가 어느 만큼 몇 시간, 며칠, 백 일만 네가 존중하면 정확하게 상대 아무리 단단한 것도 돌아와갖고 상대가 나를 존중해. 이게 석 달 열흘, 백 일 정성. 쪼맨한 거면 한 칠 일, 좀 더 크면 이십일 일 존중하고 타이트하게 좀 낑겼다 이러면 석 달 열흘 백 일 기도. 백 일 동안 정성을 들여서 내가 못난 점을 해소해라.
그러면 상대가 정확하게 또 나옵니다. 겸손은 절대로 손해보지 않고 이것은 어, 내한테 환경이 좋은 환경이 돌아오게 됩니다. 내가 겸손하면. 겸손을 바르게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남한테 인사를 잘하는 건 겸손이 아니에요. 생활 예절을 가꾼 게 그렇게 버릇돼 있든지 지식으로 우리가 누구한테 들은 게 우리가 이제 인사 잘하는 게 뭔가가 이렇게 좋다라고 있는 걸 뭐 받은 게 있으니까 그렇게 버릇들인 거죠. 습관을 그렇게 들여갖고 인사 잘하는 사람이 있고, 이는 겸손하고 다 다른 겁니다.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거예요. 겸손은 언제 필요한 거냐면 상대하고 내하고 도킹됐을 때, 인연이 되려고 지금 도킹을 했단 말이죠. 나누는 도킹이에요, 이게. 지나가는데 인사하는 거는 겸손이 아닙니다. 지나가는데 인사할 때는 내 방어를 하려고 인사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일본 사람 인사하고 친절하게 하는 게 방어용 친절이거든요. 당신들한테 이렇게 해갖고 아주 낮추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미리 방어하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그렇게 하면 짜증난단 말이지, 진짜. 미리 방어를 자꾸 하니까. 저기 아주 친절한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착각을 해. 우리, 우리가 잣대로 된 거로 계산을 해갖고 대주니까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인사 잘하는 게 겸손이 아니고 상대가 내를 접했을 때 나는 상대를 인정해 주는 게 겸손한 겁니다. 겸손은 다른 거예요. 상대한테 낮춰줬다고 해서 겸손한 게 아니고 상대를 존중하는 거. 이게 겸손한 겁니다. 어린 아이들이 나한테 접할 때도 존중을 해야 되죠. 어른들이 나한테 접할 때도 존중해야 돼. 개체니까 존중을 해야 되는데 인간이 나한테 접하는데 이건 존중을 해야 되는 거죠. 무시하면 안 되죠. 무시하면 겸손하지 못한 거고 존중하면 겸손해지는 겁니다. 그럼 상대의 말을 진지하게 잘 받아들이는 거. 내 주장을 하기보다는 상대가 말하려고 들었으니까 먼저 말하기 위해서 다가오는 이런 환경이 있고, 내가 먼저 말을 해야 되게끔 지금 만나는 이런 환경이 있는데, 이런 환경을 만났을 때 서로 간에 존중하고 말을 잘 들어줄 줄 아는 겸손. 이게 겸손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나면 분명히 내한테 이득이 있지 손해를 안 봅니다. 이게 어떤 원리가 들어가고 있느냐. 내가 모르는 정보를 건너받는다라는 거죠. 하찮은 말이라도 정보가 오는 거예요. 내한테 이게 올 수 있는 환경이니까 오는데 몇 프로는 흡수를 하고 몇 프로는 놔두고 몇 프로는 지나가도 되는 게 있단 말이지. 이게 삼 대 칠의 법칙이 있는 거거든. 어떤 환경에서 내한테 말이 들어올 때는 몇 프로는 흡수를 해야만 내한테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걸 잘 들어줌으로써 해갖고 내한테 도움이 된 상태에서 상대한테 줘야 될 게 있다면 내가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듣고 나서 해줄 말이 있으면 해주고, 만일에 해줄 말이 없으면 점잖해줘야죠. 심각하게 들어는 줬지만 저쪽엔 들으려고 하는데 줄 게 없는 거죠. 그럼 점잖해지면 되는 겁니다. 아, 예. 잘 들었습니다. 이게 뭐 해줄 말 없으니 아직까지 안 떠오르네요. 이 겸손하게 대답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들어보니까 별거 아니네요. 이게 뿌리면 겸손 못한 거죠. 이게. 이게 까칠한 거예요. 이래 되면 손실이 옵니다, 내한테. 바르게 대했을 때 이건 스스로 겸손한 거거든요. 내가 아직 대답할 게 없다라는 것은 정보는 받았지만 내가 지금 이 푸는 능력이 떨어지든지 답을 줄 수 있는 만큼 내가 갖춰놓은 게 없든지 아직까지는 미진하든지 당신이 내한테 아직까지 정보를 준 것이 내한테 소화가 다 될 만큼 준 게 아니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답이 안 나오는 거거든 이게. 아, 그러면 하, 내가 참 잘 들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답이 안 나오네요. 우리 다음에 한번 더 만나면 그 시간을 한번 가지면 좋겠다. 뭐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하니까 상대가 기분이 안 나쁜 거예요. 오늘 잘 들었고 다음에 더 안고 싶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내가 풀어준 게 덜 하니까 이런 것도 또 내가 하, 오늘은 내가 차를 제가 차값을 제가 내겠습니다. 너무 좋았는데 제가 너무 이렇게 해드린 게 없는 값인데 이 겸손하게 다가가니까 이 사람은 나를 신용을 갖습니다. 그리고 싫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다음에 시간을 우리가 약속을 하자 하면 약속을 잡는다고 그래요. 그럼 다음에 한번 더 갖는 거죠. 분명히 덜 나온 게 있으면 다음에 또 나와요. 또 이야기를 한다고. 답이 없으면 듣기만 하세요. 그럼 자꾸 나와. 이 차로 내가 들으니까 아, 칠십 퍼센트가 들어왔다. 다시 물어보고 다시 꺼내고 다시 물어보고 다시 꺼내고 이러면서 이게 대화가 있은 거죠. 그럼 내가 한 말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조금 힌트는 잡았단 말이죠. 깊은 게 없으니까 다음에 또 만나고 싶어 합니다. 세 번째 딱 앉아서 내가 겸손하게 상대를 대하면 여기서 나오는 답이 내가 필요한 게 다 채워지고 여기서 정확한 답이 막 나와요. 이때 상대한테 엄청나게 도움되는 거죠. 상대 도움된 만큼 이것은 내한테 그대로 온다라는 이 환경이. 요렇게 해서 겸손한 사람은 항상 남한테 인정을 받고 그 환경은 분명히 내한테 환경이 온다 이 말이죠. 이득이 온다. 이게 겸손의 원리입니다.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겸손이죠. 상대를 인정하고 개체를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이게 겸손이에요. 금방지게 상대는 깔아보고 상대가 말하는 건 무시하고 대충 듣고는 그냥 결론을 내려갖고 툭 쳐보고 이렇게 하면 이거는 못된 사람이에요. 잘못됐다 못됐다 요거 어, 못됐다 하니까 나쁘니까 못됐다 이거 잘못됐다 못됐다예요. 아직까지 덜 됐다. 덜 다다마져 가지고 겸손하지 못한 거죠. 상대를 존중할 줄 알아. 그러면 스스로 겸손해지느니라.